현재 진행을 배워볼게요. 현재 진행은 말 그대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을 말해요. 즉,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의미하죠. 한국어에서 지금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 라고 쓰고 싶을 땐 이 현재 진행을 쓰면 돼요. 예를 들면 무엇 무엇을 먹고 있다, 무엇 무엇을 하고 있다, 무엇 무엇을 보고 있다 등등이 있겠죠? 그럼 우선 현재 진행의 순서와 동사 형태를 알아볼게요. 현재 진행의 문장의 순서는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verb ing가 나와요. 이전에 영어 동사에 대해 다룬 동영상에서 비동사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이번에도 비동사에 대해 다시 한번 배워볼게요. 현재 진행에서 필요한 비동사는 am, is, are 모두 비동사의 현재형이에요. 오늘 배울 현재 진행형에서 비동사가 꼭 들어가야 문장을 만들 수 있으니 여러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 현재 진행형에서 비동사는 주어에 따라 달라져요. 주어가 I일 경우에는 am, we, you, they, 그리고 복수 명사일 경우에는 are, he, she, it, 수와 같은 사람 이름, 그리고 단수 명사, an apple과 같은 게 나오면 is가 나옵니다. 모두 뭐뭐 하고 있다라고 해석되고 동사의 형태는 비동사 플러스 ing가 나왔어요. 그러면 영어에서 현재 진행형과 단순 현재의 차이점은 뭘까요? 현재 진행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얘기할 때 쓰이고 단순 현재는 일반적인 사실, 원래 그런 일, 그리고 반복적인 일을 얘기할 때 쓰여요. 두 가지 모두 예문을 함께 볼게요. I am going to school. 이 문장은 나는 학교를 가고 있다, 즉 지금 가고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am going, 현재 진행이 쓰였고요. I go to school. 나는 학교를 간다. 여기서의 I는 학생이란 의미겠죠? 그래서 여기서 go라는 단순 현재를 쓰였어요. It is raining a lot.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다. Is raining. 현재 진행이 쓰였고요. It rains a lot. 비가 많이 온다. 그 지역에는 원래 비가 많이 온다라는 의미로 단순 현재가 쓰였어요.
My husband wears glasses. 내 남편은 안경을 낀다. 평소에 안경을 낀다라는 의미로 wears라는 단수 현재로 쓰였고 My husband is wearing glasses. 내 남편은 안경을 끼고 있다. 지금 끼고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is wearing, 현재 진행으로 쓰였습니다. I don't drink coffee. 나는 커피를 안 마신다. 평소에 안 마신다는 의미로 don't drink, 단순 현재로 쓰였고 I'm not drinking coffee now. 나는 커피를 지금 마시고 있지 않다 라는 의미예요. 이것도 역시 현재 진행형 am not drinking 으로 사용했어요. I don't study English often. 나는 영어 공부를 자주 하지 않는다. 자주라는 부사 often과 함께 쓰였고 단순 현재 don't study라고 말해요. I'm not studying English now. 나는 지금 영어 공부를 하고 있지 않다. 아마도 다른 일을 하고 있겠죠? 현재 진행으로 am not studying 으로 쓰였어요. I'm watching TV dramas. 나는 지금 드라마를 보고 있다. 지금 보고 있다라는 의미를 하기 위해 am watching, 현재 진행이 사용되었어요. I don't eat meat. 난 고기를 안 먹는다. 원래 안 먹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don't eat, 단순 현재로 말하고 I'm not eating meat. 나는 지금 고기를 먹고 있지 않다. 현재 진행형인 am not eating을 사용하고 있어요. 현재 진행은 지금 하고 있는 일, 그리고 단순 현재는 원래 그런 일, 그리고 반복적인 일을 얘기할 때 쓰여요. 이 두 가지 시제의 차이점을 알면 현재 진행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동사들이 현재 진행형으로 쓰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현재 진행형으로 안 쓰는 동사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like, love, want, know, understand 이런 동사들은 현재 진행형으로 쓰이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like나 love로 한번 볼게요. 우리는 보통 I love you, I like you 이렇게 쓰지 I'm loving you, I'm liking you 이렇게 쓰진 않죠. 그럼 이런 동사들로 예문을 한번 볼게요. I'm tired. 나 피곤해. I want to go home. 집에 가고 싶어. Do you know that girl? 저 여자애 알아? Yes, but I don't remember her name. 응, 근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 I don't understand. 나 이해가 안 돼. What do you mean? 너 무슨 말이야?
여기서 나온 동사들 want, know, understand, mean 이렇게 네 가지 동사 모두 단순 현재로 쓰였어요. 이제 현재 진행형으로 의문문을 만들어 볼게요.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은 영어의 의문문을 만드는 것과 같이 주어와 동사의 자리가 뒤바뀝니다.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오죠. 그래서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은 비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동사 플러스 ing가 나와요. 예문을 함께 볼게요.
Am I doing wrong? 나 지금 잘못하고 있어? Are you feeling okay? 너 괜찮아? Is it raining? 지금 밖에 비 와? Is he studying English? 그는 지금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니?
앞에 예문과 같이 의문사 없이 의문문을 만들 수도 있고 의문사를 사용해서 의문문을 만들 수도 있어요. 이 경우 문장의 순서는 의문사가 먼저 나오고 비동사, 주어, 그리고 동사의 ing 이 순서입니다. 그럼 의문사를 사용해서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을 함께 볼게요.
Where is he going? 그는 어디를 가고 있니? Why are they looking at the building? 그들은 왜 저 빌딩을 보고 있니? Who are you waiting for? 너는 누구를 기다리고 있니? What is John reading? John은 무엇을 읽고 있니?
이렇게 문장 앞에 의문사를 넣어서 의문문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현재 진행의 대화 형식을 함께 볼게요.
Are you leaving now? 너 지금 떠나? Yes, I am. 응, 지금 떠나. Is Paul working now? Paul 지금 일하는 중이니? Yes, he is. 응, 그는 지금 일하는 중이야. Is it raining? 밖에 지금 비 와? No, it isn't. 지금 비 안 와. Are your friends staying at a hotel? 너의 친구들은 호텔에서 지내고 있니? No, they aren't. 아니, 그들은 호텔에서 안 지내고 있어.
이 대화에서 대답은 모두 다 짧게 줄여서 썼어요. I am, he is, it isn't, they aren't 이렇게 쓰였죠. 사실은 이 대답의 뒷부분이 모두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I am leaving now. He is working today. It isn't raining. They aren't staying at a hotel. 이렇게 써야 하는 거죠. 하지만 한국어에서도 대화할 때 모든 문장을 full로 쓰지 않기 때문에 영어에서도 짧게 줄여서 쓰는 게 가능해요.
그리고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을 배워볼게요. 현재 진행을 부정을 하는 건 매우 간단해요. 비동사의 현재형인 am, is, are 에다가 not만 붙이면 돼요. 근데 여기서 isn't, aren't라고 들어보셨죠? Is not과 are not은 isn't, aren't 이렇게 축약이 가능해요. 부정문의 예문을 함께 볼게요.
I'm not working now. 나는 지금 일을 하고 있지 않다. She isn't studying Chinese. 그녀는 중국어 공부를 하고 있지 않다. They aren't working out. 그들은 운동하고 있지 않다. Daniel isn't playing soccer. Daniel은 축구를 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비동사에 not만 붙이면 현재 진행에 부정문을 만들 수 있어요. 어때요? 엄청 간단하죠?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을 배워보았는데요. 영어에서는 현재 진행과 단순 현재 이 두 가지의 시제를 구분해서 사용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현재 진행에는 동사 형태 안에 이미 비동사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조동사의 도움 없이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럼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